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laughs> 어, 자괴감이 갑자기 몰려오네. 자, 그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라는 신작 게임의 데모입니다. 함께 해보겠고요. 아, 요즘에 회사 다니느라고 엄청 피곤하네요. <laughs> 하지만 이거 오늘 안 하면 안 돼요. 자, 일단 퀀틱드림, 그 뭐 하는 회사냐? 그 유명한 게임이 몇 개 있었어요. 어, 파렌하이트라는 게임, 음, 그리고 헤비레인이라는 게임, 그리고 그 비욘드 투 소울 맞나? 비욘드 투 소울즈인가? 그거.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지 않았나? 모르겠네. 그리고 이제 이 게임은 옛날에 어, 프로젝트 뭐 막 뭐 해가지고 막 어떤 여자 막 이렇게 나와서 윙윙 막 로보트 막 영상 나오고 옛날에 그래서 이, 이슈가 옛날에 한번 됐었는데 그게 이제 헤비레인이 될지 뭐가 될지 모르고 있다가 그냥 그러고 끝났다가 그거에 이제 어, 실제화된 게임의 형상이 된 게 바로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그게 뭐 프로젝트 뭐 무슨 로보트 이름이었는데 여자? 아무튼 그래서 어, 이걸 해보겠고요. 어, 옵션에서 일단 어, 한 요 정도 어, 어, 자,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오디오, 언어 이런 것도 어, 좋고요. 자막, 어, 자막 크게, 어, 이런 거 좋아. 그래, 자막 커야지. 그렇지. 어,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자막 크게, 변경사항 유지 좋아요. 어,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어, 오케이. 홈시어터 이 정도면 되겠지. 어, 오케이, 좋아. 난이도도 있네. 경험자, 입문자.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복잡한 조작이며 캐릭터를 잃을 가능성이 커진다. 이야기에 집중할 수 있는 간단한 조작이며 캐릭터를 잃을 가능성이 작아진다. 입문자 한번 해보고 이따가 또 한번 바꿔볼게요. 조작 방법에 대해서는 특별한 건 없네요. 자, 해보겠습니다. 어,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아, 여기서 고르는 거군요. 어, 일단은 입문자 가보겠습니다. 이야기 중요하니까 한번 보죠. 날짜 되게 작은데? 일단 아, 게임 프레임은 삼십 프레임처럼 보이네요.
영화 같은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안정적인 cinematic을 구현하기 위한 삼십 프레임 정도인 걸로 보여지는데, 어, 뭐 프레임이 중요합니까? 사실 이런 게임은 게임 자체가 중요하죠.
Negotiator on site. Repeat. Negotiator on site.
자, 교섭과 도착. 가면서 반응할 수 있는 게 다 있겠지? 존 필립스, 캐롤라인 필립스, 엠마 필립스. 이게 뭐지? 디트로이트 파크 애비뉴 일오오사, 이천이십팔 년 구월 이일 생이네. 엠마 필립스가. 갑자기 액자는 왜 보는 거지? 잠깐만, 다른 것도 있나 혹시? 그러면? 이곳에 등장하는 object들을 어, 최대한 확인을 하면서 가볼까요? 그러면 정보 수집을 위해서.
No, stop. I, I, I can't.
어이구, 드워프 구라미 살려줘. 뭔가 되게 어, 좋은 쪽으로만 가봅시다 일단. 어? 소프트웨어 불안정? 뭐지? 왜 불안정이지? 잠깐만. 어?
Please, please, you gotta save my little girl.
어? 아까 그 아줌마네? 액자 속에 있는 아줌마?
Wait. You're sending an android?
All right, ma'am. We need to go.
You can't, you can't do that. You, why aren't you sending a real person?
아! 로봇이니까 로봇처럼 움직여야 되나?
Don't let that thing near her!
Why
앨런 경감 찾기.
That piece of crap will jump any second.
알투를 눌러서 목표 찾기. 앨런 경감.
I don't give a shit. My men are ready to step in. Just give the order.
자, 일단 앨런 경감 찾아야 되는데,
Fuck.
아, 우선 앨런 경감과 <laughs> 대화하기. 아, 아, 님 뭐하셈? 닥치고 시키는 거나 하삼이라고. 어, 저 같은 사람이 이, 이렇게 하죠. 조금. 갓 오브 워 할 때도 맨날 이상한 데 가서 찾죠.
Captain Allen, my name is Connor. I'm the android sent by CyberLife.
It's firing at everything that moves. It already shot down two of my men. We could easily get it, but they're on the edge of the balcony. If it falls, she falls.
불량품의 이름?
Do you know its name?
아,
I haven't got a clue. Does it matter?
I need information to determine the best approach.
불량품의 행동?
Do you know if it's been behaving strangely before this?
Listen, saving that kid is all that matters. So either you deal with this fucking android now, or I'll take care of it.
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보자. 아, 약간 헤비레인틱하게 돼 있네, 게임이. 자료, 구 밀리미터 탄, 그리고 권총, 엠에스 팔오삼 블랙호크. 자, 재구성. 이게 뭐지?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 가다가 슝슝슝. 오, 이거 재밌겠는데, 게임? 이렇게 가다가 이게 뭘까? 불량품이 아버지의 총을 가져감. 왜 그랬을까? 재구성 완료. 오, 정보 발견. 아, 이런 거구나. 헤비레인이랑 거의 똑같네. 진행 방식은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그거에 기반해서 접근할 수 있는 선택지가 바뀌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기. 인질의 방 수색. 오케이. 와, 이거 이렇게 딱 나오는구나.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인질 구하기, 인질의 방 수색하기. 인질의 방 수색 먼저 해볼게요. 일단 이쪽 화장실도 보이는데? 거기 여기도 뭐가 있을 수 있어요. 자, 뭐, 뭐, 뭐야, 못 찾았어? 뭔지 몰라. 자, 인질의 방. 자, 인질의 방 들어와서, 자, 확인할 수 있는 거 바닥에 있는 헤드셋, 그리고 책상인데 책상에 핸드폰 정도가 되려나? 아, 책상에 태블릿이 있어요. 자, 태블릿 확인합니다. 재생.
This is Daniel, the coolest android in the world.
다니엘. 이름은 다니엘.
Say hi, Daniel. You're my bestie. We'll always be together.
원래는 친구 같은 존재였나? 자, 다니엘이라는 이름을 알게 됐고 그 이름의 주인공이 바로 불량품이라고 지금 지칭하고 있는 안드로이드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었고요. 자, 듣기. 자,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자, 무슨 노래일까? 아이는 총소리를 듣지 못했다. 아! 아이는 총소리를 듣지 못했고 다니엘과 다소 친했던 사이로 여겨지죠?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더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까 물음표, 물음표인데 잠겨져 있죠? 이게 잠겨져 있기 때문에 이게 뭔지를 모르겠는데 일단 진행을 좀 더 해볼게요. 그러면은 저 부분이 좀 게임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All units hold positions.
자, 피해자 조사하기. 자, 봅시다.
Negotiators going in.
자, 그 아까 여자아이의 아버지 같은데, 자, 동기화해서, 자, 구 밀리미터 탄에 의한 총상 하나, 자, 또 다른 총상 하나, 폐상부 출혈, 기흉, 자, 그리고 복부도 있네요. 자, 폐하부 내, 폐하부에서 내출혈, 안, 안에서 출혈이 생겼고, 지금 또 그로 인해서 사망. 자, 재구성합니다. 자, 다시 시간을 돌려보고, 자, 이 총을 맞았네, 지금 벌써. 이렇게 총을 맞았고, 가만히 앉아있다가 총에 맞았네? 뭐지, 그러면? 아버지가 뭔가 들고 있었어요. 자, 뭔가 들고 있다가 총에 맞아서 떨궜는데, 뭘 들고 있었지, 이게? 잠깐만 보자. 다시. 이 상황에서 이걸 봐야 되나, 그러면? 아, 이걸 이렇게 하고서 태블릿이 날라갔네? 오케이. 태블릿 언락됐네? 저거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 태블릿을? 자, 태블릿 확인해 볼게요. 자, 들기. 자, 잠금 해제.
Your order for an A P seven hundred Android has been registered.
팔천구백구십구 달러.
CyberLife thanks you for your purchase.
불량품이 다른 제품으로 대체될 예정이었음. 자, 그러면은 지금 많은 정보를 파악을 했습니다. 오!
Holy shit! Cover me while I evacuate.
자, 나머지 정보를 몇 개를 더 확인을 해보죠, 우리.
Down. I repeat, man down, requesting immediate evac.
자, 일단 이쪽에서
But the hostage taker could be the family's android. He may have taken the lives of at least one family member and a police. Okay.
네, 뉴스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저 우리가 조사할 수 있는 거 몇 개 더 조사해 볼게요. 가족이 식사를 하기 직전이었음. 자, 식사, 아, 시간 낭비하지 말래. 아, 뭐야? 이건 뭐지?
분석. 최초 대응자는 디트로이트 경찰관. 어... 분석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사망했고 재구성. 자, 여기서 필요한 게 저거네. 총을 쐈고 인질이 사격 장면을 목격함. 거기에다가 총이 있었네? 불량품에게 사격을 했어, 경찰이? 아, 보자마자 와서 사격을 하고 그 다음에 불량품이 쏘고 넘어졌는데 우리가 확인할 거 떨어진 총. 무기 위치 파악 완료. 이것도 챙겨야겠죠? 챙길 수 있으면. 그럼 무기 챙겨요.
Ready to assault.
좋아요. 하나씩 잘 해결하고 있어요. 자, 무기 들기. 자, 그 다음. 자, 여기 바닥에 무슨 얼룩이 있는데,
What are we waiting for? We should take down this asshole shot.
자, 얼룩 맛을 보고 신선한 파란 혈액 피엘 육백 모델에 들어가 있는 어떤 그런 액체이니까 다니엘의 모델명이 피엘 육백이라는 정보를 지금 확보했고요. 자, 그 다음. 자, 아이의 신발. 자, 아이의 신발, 어린이의 크기의 신발. 인질 부상을 입었을 가능성이 존재. 신발이 벗겨졌으니까. 자, 그 다음 고기. 아, 저기 저러고 있어. 자, 밖으로 나갑니다. 오우!
Stay back!
얘는 알케이 팔백.
Don't come any closer or I'll jump!
그죠? 주인공은 알케이 팔백이고 저 다니엘이라는 로봇은 피엘 육백. 그 뭔가 모델상의 차이가 있죠?
Hi, Daniel! How? My name is Connor! How do you know my name? I know a lot of things about you. I've come to get you out of this.
자, 인질 위치 파악.
천천히 접근. 자, 일단은 확인을 해볼 게 또 뭐가 있을까? 어, 저쪽에 공감.
I'm an android, just like you. I know how you're feeling.
What difference does it make if you're an android? You're on their side! You can't understand how I'm feeling!
공감 화법으로 최대한.
Are you armed?
무장했어? 아니, 거짓.
No, I don't have a gun.
You're lying! I know you have a gun!
I'm telling you the truth, Daniel. I came here unarmed.
이건 일단 구라로 가자. 원인에 대해서. 엠마와 너. 원인에 대해 엠마와 너.
I know you and Emma were very close. You think she betrayed you, but she's done nothing wrong.
She lied to me! I thought she loved me, but I was wrong. She's just like all the other humans.
Daniel, no!
원인에 대해.
They were going to replace you, and you became upset. That's what happened, right?
I thought I was part of the family.
와, 이거 죽인다 이거.
I thought I mattered.
총 내렸어.
But I was just their toy. Something to throw away when you're done with.
현실적으로
There's no way out, Daniel. What you've done is too serious. The only question is whether or not you take another innocent life.
It's not up to you.
잘 얘기해서 풀리면 좋은데.
I'm holding all the cards. If I die, she dies. You hear me?
그러지 말고 기다려, 다니엘.
I can't stand that noise anymore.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Tell that helicopter to get out of here.
헬기, 헬기, 헬기. 오케이, 수락 가. 가.
The situation is under control.
오케이, 헬기 보내고.
There. I did what you wanted.
신뢰 얻기?
You have to trust me, Daniel. Let the hostage go, and I promise you, everything will be fine. He's losing blood. If we don't get him to a hospital, he's going to die.
Well, all humans die eventually. What does it matter if this one dies now?
I'm going to apply a tourniquet.
Don't touch him! Touch him and I kill you!
무시해.
You can't kill me. I'm not alive.
아!
I want everyone to leave! And I want a car. When I'm outside the city, I'll
잠깐, 뭐 있지? 주변에?
let her go.
타협.
That's impossible, Daniel. Let the girl go, and I promise you won't be hurt.
I don't want to die.
안심시킨다? 아, 안심, 진실, 안심, 안심.
You're not going to die. We're just going to talk. Nothing will happen to you. You have my word.
Okay. I trust you.
어? 된 거야? 백 퍼센트? 아니, 야, 왜 죽여? 살릴 거 아니었어?
You lied to me, Connor.
아니, 야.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요? 옛날에 충성과 다이아몬드? 와, 씨, 여기서 지금까지 지나온 루트, 아직 확인하지 못한 루트, 해제된 가능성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헉! 대박이다. 전 세계 통계? 삼십이 퍼센트? 아, 그래도 이게 제일 끝에까지 온 거네. 어우, 씨, 죽이는데 이거? 야, 씨, 이거. 그러니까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겪으면서 주인공은 로봇이고 해야 하는 임무가 있기 때문에 인간들이 원하는 대로 뭔가 행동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살아왔겠죠. 근데 이제 약간 이상이 있는 앤드로이드, 방금 전에 있던 그런 다니엘 같은 그런 어떤 개체들을 만나면서 약간 인간처럼 사고하게 되고 그러면서 생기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고, 좋은데요?
I'm the android sent by CyberLife.
와, 대박이다.
Look what you did!
You have to accept the world as it is, or fight.
My name is Kara.
My name is Marcus.
My name is Connor.
This is our story.
저거야. My name is Kara. 그러니까 이거 처음 이제 게임 만든다고 했을 때 프로젝트 카라였거든요.
For the players.
이게 프로젝트 카라. 오! 오, 씨. 좀 더 할까? 이거 다른 것도 해볼까요? 하나만 더 해봅시다.